안녕하십니까. 저희 <laughs> 여러분들이 하도 이렇게 이효봉 위원님을 좀 모셔달라는 얘기가 많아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통해서 이효봉 해설위원님과 방송을 좀 무거운 지금 시리즈 분위기에서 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효봉입니다. 제가 어제 옆방에서 한국 시리즈 5차전 중계했는데, 야, 두산이 그렇게 야구 못하는 팀인 줄 처음 알았습니다, 어제.
<laughs> 네.
<laughs> 제가 본 두산 게임 중에서 좀 가장 못한 게임 중에 한 게임이 아니었을까. 하지만 뭐 아직 한국 시리즈 끝난 건 아니고요. 어쨌든 뭐 6차전, 7차전 있으니까 1995년에 뭐 아시겠지만 두산 베어스가 롯데 자이언츠에게 5차전을 내주고 6차전, 7차전을 이겨서 우승한 기억이 있으니까 어려울 때일수록 또 팬들이 또 힘을 내고 또 응원을 해주고 지금 두산 팬들이 또 딱 똘똘 뭉쳐서 6, 7차전 연승을 기원해야 될 때가 아닌가.
네.
선수들도 그런 마음일 테고 또 우리가 아는 두산은 그러한 힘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조금 무거운 분위기지만 일단 좀 준비를 한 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위원님과 함께 하게 돼서 일단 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뭐 사실은 어제까지의 경기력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무슨 얘기를 해도 그냥 선수들이 이제 잘하는 것밖에 없어요라고 팬들이 얘기를 좀 하긴 하지만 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지난 경기까지 좀 어떻게 보셨나요, 시리즈를?
네. 정말 두산 팬들 입장에서는 이게 우리가 아는 두산이 맞아? 그런 말이 나올 정도가 아니었나.
네.
뭐 기본적으로 야구는 득점을 많이 좀 뽑아내야 하는 경기인데 두산이 페넌트레이스에서 팀 타율이 3할 9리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팀 타율 3할 9리 팀이 맞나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두산 베어스, 저도 두산 베어스를 참 강한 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너무 못 친다.
네.
<laughs> 타자들의 타격감이 많이 떨어져 있고, 거기에다가 두산 하면은 수비인데 두산이 수비로 팀을 살리는 팀인데 이건 수비로 팀을 지금 무너뜨리고 있으니까 예, 그냥 일단 5차전까지의 두산 베어스의 점수를 뭐 100점 만점으로 준다면은 한 40점 정도 아닐까.
그렇죠. 아.
예, 뭐 그만큼 좀 두산이 자기가 두산이라는 팀이 해야 될 경기를 지금 못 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승 3패면 잘한 것 아닌가.
<laughs> 사실 근데 이제 시리즈 어제까지 경기력을 이제 5차전까지를 종합을 했을 때 팀 타율은 SK보다 두산 베어스가 조금 더 높거든요.
<laughs> 음.
사실 그러면 이제 팬들은 경기를 보면서 하는 얘기는 이거예요. 결국 이거는 타선은 SK보다 잘 치는 거면 결국에는 점수가 못 나는 거는 흐름 싸움, 타순의 문제가 아닌가라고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좀 네.
뭐 타순도 타순이지만 우선은 뭐 3차전부터 김재환 선수가 빠진 게 우선은 굉장히 크고요.
네.
뭐 거기에다가 뭐 아시겠지만 외국인 타자도 없는 팀이기도 하고 또 뭐 김광열 투수도 빠져 있고 사실 지금 불펜에서도 뭐 제가 보는 두산의 지금 현재 불펜은 냉정하게 평가를 하면 함덕주 선수를 제외하고는 어떤 투수가 나와도 사실 조금 불안하다.
네.
예, 이제 그런 면이 있거든요.
반대로 지금 SK가 잘 나가는 이유는 김태훈과 정영일이라는 이 두 투수가 플레이오프부터 지금 완벽하게 던져주고 있어.
네. 너무 잘해주고 있죠.
예, 이 두 투수를 지금 두산이 공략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을 못 뒤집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고 봤을 때 지금 SK보다 두산이 앞서는 게 거의 없다.
네.
예. 또 중요한 건 아무리 기회를 많이 만들어도 적시타를 치지 못하면은 안 된다는 건 다 알고 있을 텐데 지금 두산의 적시타가 너무 안 나온다.
거의 안 나오죠.
특히 1차전과 5차전 박종훈에게 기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1차전에 뭐 잔루가 10개 넘었고 3차, 5차전에도 박종훈을 상대로 뭐 1회, 2회 뭐 병살타, 병살타.
네.
선두타자가 5회까지 4차례 나갔는데 뭐 점수를 못 뽑고 우리가 생각했던 두산의 야구는 이게 아니었죠.
그렇죠.
어쨌든 지금 타격감이 너무 떨어져 있고 그나마 양의지 꾸준하고 5차전에서는 저는 처음에 딱 이 첫 타석을 보고 최주환 선수가 첫 타석에서 제가 아는 최주환 선수의 스윙이 아니더라고요.
네. 네.
최주환 왜 저러지 했는데 네 타석 동안 최주환이 한 번도 제 스윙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4차전까지의 최주환의 모습이 아니라 5차전의 최주환은 정말 좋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믿을 만한 게 최주환과 양의지밖에 없다고 한다면 최주환까지 5차전에서 저러면 자, 6차전에서 최주환 살아나야 되는데 그런 걱정도 조금 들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뭐 못한 건 못한 거고 뭐 지나간 건 빨리 잊고 일단 6, 7차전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이제 그 고민을 지금 뭐 김태형 감독 선수들 뭐 코치들 다 하고 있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또 팬들이 가장 걱정하는 선수 한 선수가 있는데 박건우 선수입니다.
네. 건우.
<laughs> 사실 이제 팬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답이 없다 수준까지 이제는 바닥을 치고 있어서 결국 박건우가 김재환이 없는 타선엔 박건우가 반등을 쳐줘야 어느 정도 좀 타선에 활로가 생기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박건우, 오재일 선수 좀 두 선수 묶어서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laughs> 뭐 답답하게 봤죠.
<laughs> 네.
<laughs> 진짜 못 치더라고. <laughs> 근데 제가 뭐 올해는 그 경기장에서 직접 중계를 못했지만 예전에 박건우 선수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박건우 선수가 2016년, 17년, 2016년부터 지금 잘 야구를 주전으로 잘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2016년 또 지난해에도 타격 2위인가 했고, 그래서 박건우 선수에게 야, 너 이제 완전히 올라섰다 했는데 아, 위원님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참 제가 잘 뛸 땐 잘 뛰지만 이게 안 맞을 때는 정말 안타 하나 치는 게 너무 힘들다. 이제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저는 아직 제가 뭐 좋은 타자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박건우 선수가 예상 못한 지금 부진에 빠져 있거든요.
네.
사실 2016년과 17년에 비해서 2018년에 박건우는 한 70점밖에 못했잖아요. 그런데 박건우 선수도 지금 제 타이밍을 못 찾고 있다. 그런데 4차전 때 안타는 하나 때리고 뭐 나머지 타석에 타이밍이 괜찮아 보였는데 그래서 좀 기대를 해서 5번으로 올렸는데 5차전도 못 쳤거든요.
네. 네.
근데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죠. 뭐 두산 베어스가 팬들에게 우승의 스릴을 더 이제 가져다 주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막바른 그 골목까지 벼랑까지 딱 가가지고 여기에서 6차전 이기고 만약에 잠실에서 7차전 이긴다면 이게 4대 빵으로 이기는 것보다 그 우승의 그 감격이 비교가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과연 그런 기쁨을 선수들이 선물하려고 저러나? <laughs> 이제 그런 생각, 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선발 투수 매치를 봤을 때 아까 위원님하고 방송 켜지기 전에 좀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두산이 1, 2 선발을 이제 4번을 총 사용을 했습니다. 5차전까지.
네네.
근데도 이제 2승 3패로 몰렸다는 거는 사실 본인들의 야구를 못한 걸까요? 아니면 SK가 잘한 걸까요? 지금은?
기본적으로 SK는 SK가 해야 될 선의 야구를 한 것 같고요.
네.
두산은 해야 될 야구를 못한 거죠. 어떻게 보면 한국 시리즈 5차전까지 SK의 원투펀치 린드블럼하고 후랭코프가 4차례나 등판을 했는데 두산이 2승밖에 못했다라고 하는 건, 야, 이거는 조금 그렇다고 뭐 후랭코프나 린드블럼이 못 던진 것도 아니에요.
네.
뭐 린드블럼 1차전에서 홈런 2개 맞은 게 그게 5개 티지만 전체적으로 이 투수들의 구위는 SK 타자들을 압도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렇다면은 그런 과정에서 타자들이 좀 더 득점을 좀 지원을 많이 하면서 좀 편하게 가는 야구가 됐어야 되는데 타자들의 지원이 지금 나오질 않아요.
네. 전혀 안 나오죠, 지금.
예, 거기다가 뭐 좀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장타도 2차전 빼고는 없어요.
그렇죠.
진짜 여러분 아시겠지만 4차전에서 정수빈 선수가 홈런 안 쳤으면은 5차전에서 한국 시리즈 끝났습니다.
어제 끝났어요, 사실. 네.
끝났어요. 근데 정수빈 때문에 일단 잠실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정수빈의 홈런이 나오긴 했지만 3차전, 4차전, 5차전 두산 베어스가 인천에 가서 문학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정말 우승팀다운 경기력은 아니었거든요. 뭐 그렇다고 본다면은 과연 정수빈의 그 홈런 하나가 6, 7차전에 두산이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준 건데 어쨌든 선수들이 뭐 좀 더 회복되고 믿어야죠.
네.
뭐.
아, 사실, 네.
지금 뭐 이 순간에 뭐 타격감이 좋다 안 좋다 뭐 기대가 안 된다 하지만 결국은 선수들이 하니까 왜 이렇게 이 중요한 한국 시리즈에서 이 팀 타격감이 바닥을 쳤을까? 또 왜 이렇게 선수들이 못할까? 말도 안 되게 실책은 왜 이렇게 많이 할까?
정말 너무 많죠, 이건 실제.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근데 두산 하면은 수비만큼은 뭐 누구나 리그 최강이라고 하는데 요즘 수비하는 걸 보면은 물론 뭐 잘하는 수비도 많지만 두산이 5게임에서 실책을 7개를 했다는 건 정말 이 큰 한국 시리즈 무대에서 그것도 경험이 없는 것도 아니고 4년째 지금 나오는 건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특히 어제 같은 경우 저는 그 중계를 하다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김재호한테 유격수 플라이가 딱 떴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김재호가 그냥 쉽게 잡으면 돼요. 근데 그 타구에 어떤 그 마술이 걸렸는지 김재호 선수가 당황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천하의 김재호가 수비에서 뭐 대한민국 최고 아닙니까? 그런 쉬운 플라이가 김재호의 머리 위로 떴는데 도대체 그 타구에 어떤 요술이 걸려 있었길래 김재호가 그렇게 우왕좌왕 당황을 하고 갑자기 허경민을 쳐다보고 경민아 네가 잡으면 안 되겠니?
허경민도 보고.
형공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잡을게 툭 떨어뜨렸어요.
네.
그런 걸 보면 어제 5차전은 뭐 여러 가지 두산에게는 운이 안 따랐다. 뭐 보크도 선언이 안 됐고 공과도 발견을 못했고 그래 뭐 타자들도 치지도 못하고 또 저쪽에 김태훈과 정영일은 또 왜 이렇게 잘 던져?
그렇죠. 완벽하게 던지더라고요.
예, 뭐 정진호가 잘 맞은 타구는 왜 또 이루서 정면으로 가? 그러니까 5차전은 두산에게는 뭐 두산이 못한 것도 많지만 뭐 운도 안 따른 경기였다. 이제 잠실에서 6, 7차전을 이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이제 그 부분에 이제 포커스를 두고 이야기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이제 6, 7차전 그래도 잠실에서 SK랑 상대했을 때 강했고, 그러니까 서로의 홈 경기에서 이번 시즌 서로 강했기 때문에 사실 팬들은 실낱 같은 희망으로 그래도 잠실이니까 라고 좀 생각을 해요.
실낱 같은 희망이 아니죠. 큰 희망이 남아있어요. 아니 SK는 3게임에 2게임에서 한 번만 이기면 되고 두산은 2게임 다 이기면 되고 그게 실낱 같은 희망이 아니에요.
네. 네.
1승 3패, 3패가 아니고 2승 3패예요.
네.
그렇다고 보면 5차전에서 졌기 때문에 분위기가 많이 떨어져서 결국 아이고 오늘 우승은 두산 SK가 하는 거구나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뭐 지금 실낱 같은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게 팬들의 마음일 수 있는데 두 게임을 이겨야 되면 이 두 게임 이기면 되고 3연전에서 첫 게임 내주고 2차전 3차전 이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두산의 힘이라는 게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SK가 1승만 이기면은 우승이다. 그리고 6차전에 켈리가 나오기 때문에 켈리와 이용찬이 3차전에 붙어가지고 켈리가 이겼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당연히 SK에게 좀 더 점수를 주는 건 맞는데 하지만 뚜껑은 열어봐야 되고 이용찬 투수가 한국 시리즈 인천 문학에서 1회 석점 홈런 맞고 2회 실점하고 4대 0인데 내려갈 때까지 그 다음에 잘 던졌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용찬 투수가 잠실에서 초반에 호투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다. 또 켈리가 좋은 투수죠. 켈리가 좋은 투수인데 켈리도 꾸준하게 잘 던지는 면에서는 조금 기복이 있어요.
네, 정말, 정말 좋은 투수죠.
과연 켈리가 한국 시리즈 3차전 같은 그러한 그 좋은 투구를 잠실에서 다시 보여줄 수 있을까? 그건 또 뚜껑을 열어봐야 돼요. 모르는 변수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산 팬들이 뭐 너무 지금 뭐 위축되고 기죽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팬들에게 더 극적인 팬들에게 어떤 그 팬들의 눈물을 뭐 뽑아내려고 일어나?
네.
뭐 6차전 7차전 다 이기면은 두산 팬들 그 잠실에 간 두산 응원하러 간 팬들 눈물이 안 나오겠어요? 우승이 이렇게 힘들구나.
나오죠.
근데 그러한 우승이 또 감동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야구는 항상 그래요. 저희가 투수들한테 항상 하는 이야기도 공을 던질 때 어떤 순간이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공을 던져라.
네.
스트라이크를 던져 쳐라. 치는데 너는 병살타를 칠 거다. 치는데 너는 야수 정면으로 갈 거다. 근데 그게 불안한 사람들은 치는데 아, 이게 안타 되면 어떡하지? 나쁜 결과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수는 긍정적인 결과를 생각을 하고 타격감이 안 좋은 선수를 타석에 들어가죠. 아, 좀 안 맞는데 이거 치면은 이거 병살타 치면 어떡하지? 그러면은 이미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멘탈이 달라져야 돼요. 내가 쳐서 안타를 치고 내가 쳐서 진루타를 치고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게임을 해야 경기도 즐겁고 좋은 결과도 나와요. 어떤 순간이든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두산에게 필요한 건 바로 지금 그것이에요.
네. 근데 이제 팬들은 처음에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 막 3차전, 4차전까지 괜찮다, 괜찮다 갔는데 야구의 이번 시리즈를 보다 보면은 선수들의 그 심리적인 상태는 SK가 정규 시즌을 우승을 하고 기다리는 상태에서 너희를 맞이하는 마인드가 있고 두산 선수들은 이제 경기를 진행하면서 뭔가에 쫓기는 듯한 본인들의 플레이를 전혀 못하고 있어서 이제 팬들이 왜 니네가 우승 확정을 해놓고 왜 이렇게 조급한 야구를 하냐, 너네 야구를 하지 못하느냐에 대한 불만이 지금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음. <laughs> 음. 그동안 야구는 그 한국 시리즈에 직행한 팀들이 거의 다 우승을 했잖아요.
네, 그쵸.
그 가운데 직행을 하지 않고 우승한 팀이 뭐 두산이 한 번 있었던 것 같고. 그죠?
15년도에 한 번 있었고, 네.
예. 근데 그만큼 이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투수들의 공의 힘이 더 좋아지고 뭐 그래서 우승들을 많이 했는데, 하지만 야구에서 뭐 확실하게 결정이 되어 있는 건 없거든요. 두산이 앞서갈 수 있겠지만 두산이 이렇게 비틀비틀거리면서 아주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못하는 그러한 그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끌려가는 야구. 1차전 내주고 2차전 이기고 3차전 내주고 4차전 이기고 5차전 내주고 6차전 이기고 7차전 또 내주면은 준우승이고 또 잡으면은 우승이고.
이게, 예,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게임도 이겨나가는 게 강팀이에요.
네,
우리가 그 뭐 한국 시리즈가 아니라 페넌트레이스 한 게임을 놓고 보더라도 정말 안 되는데, SK가 지금 3승 2패로 앞서가는 저는 그 빼놓을 수 없는 수훈 선수는 박종훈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박종훈 선수가 1차전과 5차전에 선발 투수로 나왔는데 이 박종훈 투수가 많이 불안했습니다.
네,
공의 구위도 좋았지만 제구가 흔들렸고 위기 상황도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위기에서 뭐 역설적으로 보면 박종훈 잘 던진 거고, 또 반대로 보면 두산 타자들의 박종훈을 무너뜨리지 못한 거고, 결국 그렇기 때문에 1차전과 5차전을 후랭코프와 린드블럼을 내고도 두산이 진 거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지금 SK가 3승 2패로 앞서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울 때일수록 끈끈하게 버티고 버티고 하면서 마지막에 경기를 뒤집는, 이제 그게 두산의 야구인데 지금 상황이 딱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2승 3패.
딱 거의 코너에 이제 완전 끝에 몰렸죠.
예, 그리고 지금까지의 경기력은 정말 답답할 정도로 야구 못한다.
네.
야구 못하는데 그렇다면 과연 이게 두산의 전부인가? 그러니까 선수들은 그런 게 있습니다. 야, 질 때 지더라도 우리 좀 두산답게 하자. 야, 질 때 지더라도 참 창피스럽게, 참 창피한 우리 이런 식으로 우왕좌왕 끌려다니면서 이렇게 하지는 말자. 제 생각에는 두산 선수들의 지금 아마 그런 생각을 충분히 갖고 있을 거예요. 팬들이 보기에 이렇게 답답한데 정작 선수들은 얼마나 지금 이 상황이 답답하겠어요. 우리가 왜 이렇게 바보같이 야구를 하고 있냐.
그렇죠.
그죠? 그렇다고 보면 저는 오히려 6차전 이용찬이 던지는 게 인천이 아니고 잠실이라서 이용찬에게도 저는 기대를 충분히 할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두산의 저력이 뭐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저는 우선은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두산 방이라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laughs> SK와 두산의 이 한국 시리즈 싸움은 이제 5대 5가 됐다.
아.
이제 50% 대 50%다.